한번 열매, 첫 번째 열매부터 한번 같이 기억나는 대로 한번 보지 않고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열매 사랑. 두 번째 열매 맞아요, 기쁨, 희락. 세 번째 열매 화평. 네 번째 우와, 오래 참음. 다섯 번째 자비. 이야. 여섯 번째 양선. 일곱 번째 충성. 오늘 몇 번째죠 그럼? 여덟 번째 온유. 그 다음 주가 마지막 절제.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캠핑. 그 다음 주는 여름 수련회 캠핑하러 올라갑니다. 네, 우리 성령의 열매가 이제 8월로 마무리 되어가고 있고, 오늘 여덟 번째 열매, 이것이 하나의 어떤 개념으로 이해되는 것뿐만 아니라 성령의 열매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내 삶 가운데 맺어지는 열매, 주가 일하시는 열매, 성령이 맺게 하시는 열매, 우리가 놓친다면 그건 얼마나 참 속상한 일이에요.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들이 성령께서 맺게 하시는데, 그것이 풍성할 때 우리가 믿음 생활 할 맛이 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정말 사랑스러운 분이시구나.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시구나. 머리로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야 와, 믿음 생활 하고 싶다. 더 나아가서는 빨리 천국 가고 싶다. 막 이런 마음도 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예수님 모르는, 하나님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그렇게 이 땅에 두리번 두리번하며 내 이 빈 마음 채워줄 곳이 없을까? 내 이 외로운 마음, 공허한 마음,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 폭식으로도 과소비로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점수를 받아도 채워지지 않는, 남자친구를 만나고 여자친구를 만나도 무언가 허한 그 자리, 하나님 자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고 성령이 그 안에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신바람이 나는 거예요. 오늘 온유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맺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주일에 충성에 대해서 나눴어요. 충성은 이 군대 충성이 아니라 faithfulness, 믿음의 충만함이라고 나누었죠. 진정한 믿음이 뭡니까? 우리 잠시 리마인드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로 시인하는 믿음, 그 믿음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를 나의 주로 시인하는 믿음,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믿음. 근데 그 믿음이 내 삶 속에 오버플로우, 충만하게 흘러넘친다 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내 입술의 고백을 넘어서 내 삶이 고백하는 거예요. 살아가는 삶이 고백하는 거예요. 무엇을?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포커싱을 하고 내 마음 가는 대로 욕망에 이끌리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이 주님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충만함이겠죠. 그런데 오늘 함께 살펴볼 온유는요, 충성된 삶을, 즉 충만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연달아서 맺어지는 열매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인정해드리는 그 충만한 믿음의 삶이 없이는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이 온유의 열매도 없다, 꿈꾸지 마라 라는 것이죠. 온유도 충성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해드리는 lordship에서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온유를 가리키는 히브리어는 아나브라고 해요. 이 아나브는 듣고 대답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종이에요. 종. 주인의 말을 경청하고 주인의 뜻대로 순응하는 종의 모습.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의미하는 온유한 사람이에요. 온유를 가리키는 헬라어, 그리스어에는 프라우스라고 하는데 온순하게 길들여진 야생마를 의미합니다. 본래 야생마의 특징이 뭐죠? 본능대로 질주예요. 본능대로 질주. 이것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의 상태를 너무너무 잘 보여주고 있어요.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 죄로 타락한 우리 인간은 본능을 따르는 삶을 살아갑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좌정하셔야 할 인생의 중심의 왕좌에 나 자신이 앉아서 내 인생의 운전대를 꽉 붙잡고 있어요. 때로는 나는 길도 몰라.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라. 그리고 나는 운전을 잘 못해. 내 인생의 운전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하면서도 그 인생의 운전대를 놓지 않아요. 예수님은 언제나 보조석에 앉아 계시거나 뒷자리에 앉아 계시거나 아니면 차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실지도 몰라요. 여전히. 어떻게 할지 몰라. 어떻게 살지? 아, 망했어 하면서도 운전대는 누가 쥐고 있다가요? 내가 쥐고 있는 상태. 이것이 뭐죠? 죄인의 상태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모습이죠.
내가 하나님이 되어 죄에 물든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거침없고 본능적인 야생마라도요, 만약에 좋은 주인을 만나서 좋은 주인에게 길들여진다면 말이 달라져요. 아무리 야생마 통제 불능한 상태라고 할지라도 왕이 그 야생마를 붙잡고 고삐를 잡고 길들이기 시작한다면 그 말은 왕의 군마가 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 고삐가 붙잡힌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하나 더 온유를 가리키는 영어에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오늘 meekness에 대해서도 잠시 나누려고 해요. Meekness, 유약한 상태, 무기력한 상태를 의미하죠. 그러나 이것이 성경에서 온유를 가리킬 때에는요, 단지 무슨 삶의 의미를 상실한 무능력한 우울한 상태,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힘이 없는 상태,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 온유를 meekness로 표현할 때는 나의 육신의 힘이 쫙 빠진 상태, 나의 혈기나 욕망이나 내 뜻대로 하려는 고집이나 내 힘을 내려놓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응하는 삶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 속에서는요, 이 온유라는 표현이 쓰일 때 어떤 사람을 온유하네 라고 하나요? 이 세상 속에서는 그저 수동적이고 조용하고 차분하고 온순한 성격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떠오르죠. 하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온유는 좀 달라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신 인생, 진정한 주인을 만나서 그 주인 되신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삐에 쫙 붙들려서 순응하는 삶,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온유입니다. 그래서 온유와 비슷한 다른 표현이 있어요. 그것은 겸손이에요. 실제로 성경 곳곳에는 온유를 말씀하실 때 겸손이 짝꿍으로 등장하곤 합니다. 겸손을 말씀하실 때 온유가 짝꿍으로 등장해요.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온유만큼 거꾸로 해석되고 앞으로 거꾸로 잘못 이해되는 개념이 바로 이 겸손이에요. 진짜 겸손은 뭘까요? 단지 스스로를 낮추거나 누가 잘했다 하면 아닙니다, 아니에요. 속으로는 막 교만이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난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겉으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못했어요. 이게 겸손일까요? 자기를 낮추는 어떤 제스처?
자기 자신을 낮추는, 남을 높이는 어떤 그런 게 겸손일까요? 세상은 그런 사람 보고 오, 겸손한 사람이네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겸손은 무엇일까요? 나를 낮추는 행위 자체보다는 나를 낮추는 이유가 중요해요. 나를 낮추는 목적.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때로는 내 주장까지도 내려놓고 포기하고 낮추는 목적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기 위한 것이 될 때 그것이 진짜 겸손이에요. 온유도 마찬가지랍니다. 그저 참고 제대로 말도 못하는 온순한 모습, 끌려다니는 모습, 단순히 그런 것이 온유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말씀하시는 온유한 삶을 살려면 세상 속에서 뚝심을 가지고 치열하게 부딪히고 때로는 물살을 거스르기도 해야 돼요. 그래야 욕망을 따라 살지 않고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 주께 붙들려 순응하는 삶을, 주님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 말씀하시는 온유는 그저 유유부단하게 이리 쿵 저리 쿵 아니에요. 이 세상 속에서 온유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맺기 위한 삶, 맺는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정말 단단한 각오가 필요한 것이죠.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소리를 더 크게 귀 기울일 수 있는 믿음의 귀가 필요해요. 세상에 그 어떤 내 이목을 끄는 것보다 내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연습을 끊임없이 내 초점을 맞추는 연습을 해야 해요. 그래야 우리가 세상에 고삐 묶여 멸망으로 치닫는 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본래 우리의 주인이신 그분께 돌아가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해드리는 삶, 그분이 이끄시는 가장 풍요로운 삶, 나를 지으신 그분이 목적하신 대로, 지으신 목적대로 나다운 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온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은 온유를 향해서 한 걸음씩 조금씩 조금씩 온유를 향해 걸어가고 계세요? 아니면 교만을 향해 끊임없이 바벨탑을 쌓아가고 계세요? 온유와 겸손의 반대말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스스로를 높이는 태도예요. 하나님께서 마땅히 계셔야 할 인생의 중심에 나 자신을 높여 주인 행세하고 내 스스로 왕이 되어 군림하려는 태도가 교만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기대와 소망대로 되지 않는 상황 있죠? 살다 보면 있어요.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막 찾아오기도 해요. 풀어보려고 해도 잘 안 풀어지기도 해요. 인간적인 가진 노력을 해봤지만 당장 변화되는 것이 없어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 나 자신을 끊임없이 다그치고 또 누군가를 다그치고 누굴 탓하며 불평과 불만족의 상태에 머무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나 자신이 주인 되어 핸들링하려 하는, 내 뜻을 이루려 하는, 그것이 좌절되어 성을 내는 교만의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러나 동일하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 기대와 소망대로 풀려지지 않는 상황과 환경과 내 가족과 내 삶과 내 연약한 모습들, 그렇다 할지라도 나의 약함 가운데 더욱 강하게 역사하실 내 구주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잠잠히 기다리고, 주님 무슨 뜻이 있으신가요? 주님께 귀 기울이고, 주님 제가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세요? 주께 묻고 반응하며 주님을 따르려는 모습, 그것이 온유입니다. 그것이 겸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29절에 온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우리 앞을 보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여러분, 삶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으십니까? 다 있죠. 그런데 그 짐을 나의 책임과 나의 의무로 여기면서 내 스스로가 지려 하는 삶을 살고 계시진 않으세요? 세상은 그 짐을 가지고 아이, 모름지기 인생은 어른은 그런 거야. 그게 인생의 무게야. 네가 책임져야 돼. 너 스스로가 지고 가는 게 성인의 삶이야 라고 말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나의 교만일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부모를 향한 절대적 의존성입니다. 그냥 안 될 때 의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절대적 의존성이에요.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부모를 굳이 찾지 않고 부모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답도 없으면서 그 어린아이가, 갓난쟁이가 스스로 고민하고 애태우며 동동동동 발만 구르고 있다면 어떤 어른이 그 아이에게 야, 너 정말 잘했구나, 잘했어 하고 칭찬할까요? 뭐 극적인 예를 들어 집에 막 불이 났는데 엄마 아빠한테 연락하지 않고 어떡하지? 어떻게 해결하지? 어떡하지? 장난감 주전자에 물을 떠와서 이 붓는다고 불이 꺼지나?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런 큰 일뿐만 아니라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어린아이다운 어린아이의 모습은 뭡니까? 엄마! 뻣듯하면 그냥 엄마! 아빠! 마미! 마치 마땅한 권리를 주장하듯이 부모님의 도움을 구하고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나 이거 사줘. 나 이거 해주세요. 나 이거 도와줘. 아이고 어떻게 나 몰라. 때로는 엄마가 내 일을 대신하기도 하죠. 어린아이의 모습. 어린아이의 모습. 그러다가 반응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부모님이 반응을 안 해주면 뭘 맡겨놓은 것을 찾기라도 하듯이 막 달려들어 떼쓰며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이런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동안 마땅한 내 인생의 무게요, 내 삶의 내 책임이라고 여겨왔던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들이 있으십니까? 나의 구원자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모든 짐을 다 가지고 나와서 내려놓는 것은 어떨까요? 내 모든 짐과 함께 내 인생 자체를 주님의 손에 내어 맡겨드리고 주님의 고삐에 붙잡히는 인생이 된다면 어떨까요? 내가 스스로 풀어보려고 수없이 시도하고 실패하기를 반복했던 내 인생을 송두리째 나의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는 바로 그 온유한 사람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좌정하시고 친히 내 삶 가운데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태어난 것과 살아온 지난 날들, 그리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구원과 영생과 천국의 선물을 얻게 된 것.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은요, 뒤돌아보면 나 자신의 노력의 결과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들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1절은 우리의 인생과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여기서 기업은 소유를 포함해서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나라, 교회, 천국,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됐고 교회가 되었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내가 교회 가고 싶어서 나왔어. 내가 예수 믿고 싶어서 믿었어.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야. 나로 인함일까요? 아니요. 우리가 알지 못하던 때, 내가 예수님 몰랐는데, 하나님 관심도 없었는데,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분이시기에 계획하셨고 예정하셨고 우리를 부르셔서 이 자리로 오게 하신 거예요. 여기까지 내 삶을 인도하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신 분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요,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그분의 손에 꽉 붙들린 인생, 얼마나 든든해요. 그분의 이끄심에 순응하는 온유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고 나를 지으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온유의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 당장 또 오늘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삶으로 돌아가죠. 학교 가고 직장 가고. 우리가 이 온유한 삶을 열매 맺기 위해 적용해야 할 한 가지가 있어요. 내 삶으로 붙잡고 나아가야 할 것이 있어요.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적용 말씀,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을까요? 이를 행하시는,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계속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경험하기 원하세요? 창조주 여호와께서 친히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일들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아버지께 부르짖어 보세요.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세를 얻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향해 주신 말씀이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누구의 자녀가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권세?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아버지께 부르짖을 수 있는 권세. 자녀는 아버지께 언제든지 또 마땅히 부르짖고 구할 수 있습니다. 대단한 일뿐만 아니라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아버지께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나에게 응답하실 것이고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크고 은밀한 일들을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요, 주님의 고삐에 단단히 매여서 길들여진 온유한 인생이 되기를 소원해요. 여러분, 우리는 어딘가에 매여 살 수밖에 없어요. 그 인정해야 돼. 주님께 매이기 싫으세요? 그럼 이미 세상의 권세 아래 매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돈 없으면 불안하고, 못 가지면 불안하고, 비교하면 불안하고, 스스로 좌절하고. 하나님 없는 인생은 세상에 매여 살아가요. 그러다가 죄의 삭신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매인 인생, 주께 묶인 삶, 주님께 고삐가 붙들려 있는 삶이라는 것은요, 내 삶을 옥죄이고 내 인생을 빼앗기고 내 맘대로 살지 못하고 행복 끝, 불행 시작? 아니요. 우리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풍성한 삶을 주기를 원하시고 나와 늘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나의 크리에이터시잖아요. 내 인생뿐만 아니라 나를 포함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이신 하나님, 내가 주인으로 인정해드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의 삶을 포함하여 온 세계의 주인이세요. 그런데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해드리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라거나 손해라거나 내가 뭐 대단한 결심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복받기 위해 본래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의 잃어버린 형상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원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 해요. 그 안에 인간의 행복이 있어요. 그 안에 인간의 만족이 있어요. 그 안에 나의 나다움이 있어요. 나의 사용설명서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크리에이터인 하나님께 있어요. 그분께 붙들린 인생, 그분의 고삐에 붙잡힌 인생, 그분의 손을 잡고 있는 인생은 누가 책임지실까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끄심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온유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우리 청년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